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가스가 부족합니다. 물 한 잔 드릴까요?
무슨 일입죠?
내 눈은 못 속이지. 내 눈은 못 속이지.
무슨 일입죠?
은밀하게, 위대하게.
광석이 부족합니다. 원하는 대로 해드리죠.
광선 발사 준비. 은밀하게, 위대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폐하를 위하여!
광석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광석이 부족합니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 한 잔 드릴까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창을 받아라! 목숨 바쳐 싸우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목숨 바쳐 싸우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목숨 바쳐 싸우리라! 폐하를 위하여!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을 내려 폐하를 위하여 나의 창을 받아라. 목숨 바쳐 싸우리라. 폐하를 위하여 나의 창을 받아라. 목숨 바쳐 싸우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창을 받아라. 목숨 바쳐 싸우리라. 폐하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폐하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폐하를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나의 창을 받아라. 목숨 바쳐 싸우리라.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나의 창을 받아라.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누가 날 불렀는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명령은 내려졌다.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명령은 내려졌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누가 날 불렀는가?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내려졌다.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누가 날 불렀는가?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누가 날 불렀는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네? 무슨 일입죠?
광석이 부족합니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서약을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내려졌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날 불렀는가? 그의 서약 존중하겠다. 내가 길을 뚫어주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하겠습니다.
대지의 신에게 경배하라. 날 불렀는가? 내게 맡겨라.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 명령은 내려졌다. 내게 맡겨라. 내가 길을 뚫어주지.